안전문자 와가지고 녹화하다가 꺼져버렸습니다. 우리 치즈는 구조할 때 새벽 2시에 제보가 들어왔는데 뼈가 앙상하고 콧물에 폐렴에 기관지염에 꼬리뼈가 부러져 있었는데 구조할 때 막 하악질하고 막 물고 막 할퀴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구조하고 나서도 계속 그랬어요. 치료를 한 2주, 3주 하면서 그때 이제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뭐 청소도 해줘야 되고 약도 먹이고 해야 되니까 이제 살가워졌고, 금방 보신 것처럼 제가 손대면 막 기대고 비비거든요. 근데 우리 복어는 아주 어릴 때 생후 25일부터 우리가 밥을 먹여가지고 지하에 투입을 해가지고 30일째 되는 날 지하 10m까지 로프 타고 내려가서 뜰채로 구조했거든요. 첫날부터 사람한테 안겼어요. 그럼 사람 엄청 좋아하는 아기 아닙니까? 그런데 막 제 손에 상처도 안 내고요. 그리고 지금도 막 머리에 손 대면 엄청 싫어하고 자기보다 덩치 크고 나이도 많은 치즈한테도 이기려고 그러고 치즈한테 조금 지가 힘에서 밀리면 막 서럽게 울고 악을 쓰고 난립니다. 악을 쓰고 막 난리예요. 지기 싫어요, 엄청. 근데 치즈가 잘 받아줍니다, 대신. 이기려고 하지 않거든요. 조금만 힘만 눌린다 싶으면은 뭐 우리 복어는 울고 막 앙 하면서 화내고 난리 나죠. 지금도 제가 오면은 냅다 달려오죠, 좋다고. 근데 오는데 막 머리 기대고 비비는 게 아니고 치즈처럼 그냥 얘는 막 그냥 공격적이에요, 공격적. 그냥 사냥하듯이 그냥. 복어, 복어야. 치즈 복어. 치즈 이리 와. 치즈는 보세요. 머리 대주고 배 대주고 머리 대주죠. 배 보여주죠. 야생 고양이고 하악질하고 막 그랬는데 이 구조할 때도 피 보고 그랬는데도 이러잖아요. 근데 우리 복어는 어렵게 구조했지만 지하 10m 아래서 로프 타고 뜰채로 구조했지만 처음부터 사람 좋아했지만 우리 야생 고양이였던 치즈보다도 더 애가 사람한테 이렇게 뭐 비비거나 이런 게 애교가 없습니다. 그냥 애교가 없어요. 애교가. 요새 그냥 할퀴고 물고 그냥 머리 손대는 거 엄청 싫어하고요. 보세요. 머리 손 가는 거 엄청 싫어합니다. 치즈는 야생 고양이인데 머리 손 가면 뭐 몸 비비주는데 이렇게 손 몸 보세요. 들어 눕고 좋아하고 머리 비비주고 이러거든요. 배.